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한 번만 더 사주 한번 드릴게요.
음, 음. 네. 이제 남자 여자 얘기 아예 안 하시네요. 얘기 자체를. 네, 여자인 것 같습니다.
아, 해드릴까요? 어, 맞아요. 여자입니다.
왜냐면 그 모습이 약간 보이기도 해요. 네.
음,
이분은 흔히 말해서 나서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은 중간은 갈 수 있는데 나서게 되게 되면은 곤란한 일을 겪을 수 있는 사주팔자예요.
네. 음,
그래서 웬만하면은 나서지 않고 있는 듯 없는 듯 해야지만이 남편도 기운이 살고 남편도 복을 받고 남편의 운이 깎이지 않고 잘 갈 수가 있어요.
네. 음,
지금쯤이면 아마 그런 부분을 약간 제가 깨달아서 조용히 있는 듯 없는 듯 가만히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 나서지 않고 가만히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단되시고요. 이분 운세는 원래 어떤 팔자냐면 식복을 타고났고 재물복을 타고났고 남편복은 있다라고 보기는 힘든데 문제는 그래도 저튼 저튼 간에 남편 때문에 먹고 사는 지장이 없으니까 그 부분만은 남편복은 있어요.
음, 음,
근데 남편이 엄청나게 뭐 남들 봤었을 때는 깨가 쏟아지고 잘해주는 것처럼 보여도 두 분 사이에, 남편과 부인 사이에서는 삐그덕거리고 있는데, 흔히 말해서 이혼은 하고 싶은데 남의 이목 때문에 아니면 내가 아시는 분들의 뭔가 이렇게 왜 이혼했어 그런 얘기를 듣고 싶지 않아서 그냥 뭐 우리 그냥 전우처럼 그냥 살자. 예. 그래서 보여주는 모습하고 실제 모습의 부부의 그 궁합상에서는 좋지 않고요. 실질적으로 남편의 조상 쪽이 너무 힘이 세고 부인 쪽 조상은 너무 쪼그라든 상태예요. 어떤 상황이냐면 추석이나 설날에는 원래 양이 조상에서 오셔가지고 서로 이렇게 화합을 해야지만이 남편도 잘 되고 부인 잘 되거든요. 남편 조상이 딱 문 앞에 딱 이렇게 지켜 서 있어서 왜 왔냐고 가라고 화를 북돋우게 하는 거죠. 열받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남편의 조상 쪽에서 남편은 좋아주겠지만 부인 조상에서 전혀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자꾸 화가 난 상태이기 때문에 도와주지 않고 있다.
네.
그래서 이 사실은 부인 쪽 조상도 사실은 힘이 센 조상이거든요.
음, 네.
너무 무시하고 너무 등한시해서 그 부분이 복을 10개를 받을 걸 6개밖에는 못 받고 있다라고 판단되십니다.
음,
그래서 이분은 성향은 사람은 나쁜 사람은 아닌데 뭔가 편협되어 있다. 그 다음에 짜증이 나고 있다. 아 진짜 맨날 또 보고 또 봐도 짜증나네 뭐 이런 <laughs> 마음을 갖고 살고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되십니다.
음. 이 사주의 주인공은 정치인 이재명 와이프 김혜경이에요.
세네요, 세기는. 네.
네. 근데 둘이 이제 뭐 살기 싫어해요?
물론 어느 방송에서 나오지 않는 얘기죠.
음.
하지만 신점에서 봤었을 때는 참고 가시는 경향이 있다고 판단되세요.
어,
그러니까 만약에 일반 가정집이었더라면 헤어져도 벌써 10번 헤어졌을 가능성이 크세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성격도 안 맞는 부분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아까 말한 그 원래 남편과 여자의 조상들 쪽에서 합이 돼야지만이 부부 사이도 좋은 거거든요.
네. 네.
그 부분 때문에 인간끼리에도 그러니까 좋게 지내려고 해도 자꾸 삐그덕거릴 수 있는 이유가 궁합도 안 좋고 성격도 안 맞고 양이 조상에서 합이 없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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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런 거죠. 네. 네, 뭐 이거는 뭐 어차피 뭐 신령님 알린 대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요.
네.
상관없습니다.
음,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나라의 엄청 높으신 분들을 점사를 봤는데, 원래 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정치 성향도 없고 사실은 뭐 정치적인 얘기를 하고 싶지는 않는데 하다 보니까 했는데, 여튼 저튼 간에 뭐 점사라는 건 뭐 틀릴 수도 있고 맞출 수도 있겠죠.
네. 네.
하지만 신령님이 알려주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맞는 부분도 굉장히 지금까지 많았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한번 뭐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뭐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목숨을 걸고 보는 사람도 있을 테고, 아니면 아 그냥 뭐 그렇구나 그냥 편하게 받아주는 사람도 있겠죠.
음,
하지만 신령님의 점사는 분명히 뭔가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는 거다라고 판단되네요.
음.
벼락대감이었습니다.